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셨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했겠죠. 예수님은 초대한, 어, 집에 가셨고 떡 잡수시라 안식일에. 근데 사람들이 엿보고 있더라 합니다. 이 초대가 심상치 않은 초대죠. 안식일에 초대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나사렛 예수가 안식일에 뭘 하나? 안식일을 지키나 안 지키나 보려는 겁니다. 앞에 십삼 장 또 육 장에서 안식일에 예수님이 회당에서 십팔 년을 꼬부라져 고통을 겪는 여자를 고쳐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안식일에 병을 고쳐줬다고 시비 걸었어요. 또 그 앞에 육 장에서 예수님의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 매일 그 밀, 밀알을 잘라 먹은 일이 있어요. 네, 이것을 또 시비 거는 겁니다. 왜 안식일에 밀을 잘라 먹느냐고. 이런 일이 있다 보니 바리새인 이 안식일을 절대 지켜야 한다고 여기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해서 안식일을 지키나 안 지키나 보라는 겁니다. 이걸 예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아심에도 초대에 응하셨고 또 사람들이 안식일에 뭘 하나 의심의 눈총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아심에도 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십니다. 이 절 보면 수종병 든 사람이 있대요. 이 수종병이라는 게 흔한 병은 아닌 것 같아요. 복부에 물이 차서 예, 몸 안에 있는 내장 기관을 압박해서 몸이 붓는 병입니다. 그 물이 차서 예, 큰 병이죠. 아, 신체 세포, 어, 조직에 뭔가 물이 비정상적으로 차오르는, 어, 고통스럽고 또 보기에도 안쓰러운 병입니다. 예수님이 아, 말씀하시는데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이 바리새인 집에 율법 교사, 바리새인들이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이 참 거시기합니다. 예수님을 초대해놓고 예수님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우리 같으면 기분 나쁘겠죠. 근데 예수님은 안식일에 바리새인의 초대에 응하셨습니다. 왜 응하시, 왜 응하셨을까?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에 일을 가르쳐 주시려고. 또한 더 중요한 거는 안식일에 이 병자 고치시려고 초대에 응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물으셨잖아요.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게 합당하냐. 네, 어, 이에 대해 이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이 잠잠했답니다. 이들이 어, 가지고 있는 규례, 법으로는 안식일에 병 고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안식일에 하지 하면 안 되는 일들이 아, 서른아홉 가지 뭐 이렇게 정해 놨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좀 웃겨요. 반죽을 하면 안 된다, 불을 켜면 안 된다, 꺼서도 안 된다, 물건을 옮겨서도 안 된다. 이런 기준에 안식일에 병을 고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일에 안식일이 아닌 날에 병을 고치면 되지. 왜 굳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느냐 하는 거예요. 앞에 밀, 밀알을 잘라 먹을 때도 그거 평일에 먹을 것을 준비해가지고 먹지 왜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 하는 겁니다. 안식일에는 쉬어야지. 안식일에 쉬는 건 맞죠? 내 안식일에 쉬는 그 법을 지키려고 사람이 굶어야 한다. 또 아픈 사람 고치지 않아야 된다. 뭐 이런 규례가 이해가 됩니까? 지금 우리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 그 유대 사회에서는 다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이 앞에서 병 고쳐 주시곤 했죠. 그러면서 앞에서도 십삼 장에 하신 말씀이, 야, 안식일에 소나 나귀 목마르면 물을 먹이지 않느냐. 내 십팔 년을 알아놓은 이 사람, 이 여자를 고쳐주는 게, 그것도 아브라함의 딸인데 소도 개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딸인데 고쳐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말씀을 했어요. 틀린 말씀이 아니죠. 맞는 말씀인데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규례에는 안 맞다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맞는데 아, 자기 규례에는 맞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잠잠한 겁니다. 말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대담하게 그러니까 수종병 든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신 거예요. 이런 예수님의 마음 아십니까? 십팔 년 그 여자 병을 고쳐주실 때도 야, 개도 소도 나귀도 안식일에 목마르면 물 먹이지 않느냐. 이 딸이 이 안식일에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데 이 고통을 감해줘야 되지 않냐. 내일 고칠 수도 있는데 그러나 하루라도 고통을 감해줘야 되지 않느냐 라고 말씀하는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여자의 그 고통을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 우리도 그렇게 불쌍히 여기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 오 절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 끌어내지 않겠느냐 합니다. 앞에 십삼 장에서 하신 말씀 뭐 그대로죠. 같은 맥락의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이 맞잖아요. 그래서 육 절에 아, 이 사람들이 대답하지 못하더라. 사 절에서 잠잠하더라. 육 절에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우리 예수님이 말씀 잘 하십니다. 그냥 말빨이 좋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안식일, 안식일일지라도 병자 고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란 겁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하신 겁니다. 아들이 아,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건져주는데 이 병자 안식일에 고쳐주는 거 옳지 않느냐는 겁니다. 병자를 고치러 오신 예수님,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하루라도 빨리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합니다.
가끔 성도들이 아, 예수님은 내 기도 안 들어주신다. 그래요. 그 섭섭하고 그 고통은 이제 공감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고통을 모르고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은 잘못 알고 있습니다. 정말 잘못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루라도 빨리 우리를 고쳐주기를 원해요. 해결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왜 아직이냐? 아, 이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필요합니다. 신뢰가. 하나님이 빨리 응답하셔도 감사하고, 내가 진심으로 기도했는데 늦게 응답이 되어도 감사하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시니까. 그리고 우리 편이시니까. 안식일에 사람을 위해 있다 말씀하신 거 보세요. 이 유대인 지도자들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죠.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답니다. 예수님의 이 사람을 향한 마음 아십니까? 나를 향한 마음을 아십니까? 나를 위해 예수님이 만드시고 있게 하신 것. 예수님의 그 마음, 예수님의 그 은혜를 아십니까? 우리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가끔 이런 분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지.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서 되겠나? 이래요. 그 말, 아, 틀리지는 않는데 어떤 사람에게서는 틀릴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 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냥 죽임을 당하셨어요. 우리 편이 되셔서. 절대 저 강 건너편에서 우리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친히 오셔서 우리를 보십니다. 우리의 고통을 같이 겪으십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합니다. 이런 예수님이시고 하나님 아버지신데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야죠. 예수님 편이 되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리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가야죠. 성도님들.
이 말씀에 예수님이 유대인의 그 눈을 아, 의식하지 않고 이 병자 고치시는 예수님의 이 사랑, 이 자비, 은혜, 이걸 압시다. 나에게도 그렇게 하신다는 거 믿읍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또 듣게 하시니 우리 예수님이 아, 우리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거 믿게 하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예배하면서 평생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안식일에 사람을 위해 있다 하시고 안식일에 병자 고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마음을 아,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늘 우리의 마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안하고 위로받고 힘을 얻어 더욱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